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비체인에 대한 최신 이슈 전해드리겠습니다. 비체인은 미래 전망이 굉장히 기대되는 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투자자분들은 필히 시청 바랍니다. 그럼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비체인이 의료산업을 혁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비체인은 다양한 산업에 적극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의료산업은 블록체인으로부터 많은 혜택을 받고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분야 중 하나이죠. 현재 비체인은 의료산업에서 점점 더 많은 양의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을 제공하고 있는데 비체인은 변경 불가능한 의료 데이터 저장 방법으로 유명합니다. 각 transaction의 변조 방지 기록은 이러한 데이터의 유효성과 무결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중요한 의료정보에 대한 무단 액세스를 금지하여 데이터 유출을 방지하죠. 또한 비체인의 동의 관리 솔루션은 의료 전문가가 액세스할 수 있도록 허용할 수 있으므로 환자가 의료 데이터를 직접 제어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의료 산업을 혁신하는 또 다른 방법은 공유 및 상호 운용성인데 블록체인에 저장된 데이터는 병원, 클리닉에서 안전하게 액세스할 수 있으므로 비체인을 사용하면 전문가가 환자 치료 및 데이터를 조정하고 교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비체인은 환자 중심 솔루션, 공급망 관리, 데이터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여 혁신을 촉진하고 의료 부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여 비체인은 최첨단 블록체인 기술로 의료 프로세스를 혁신하고 환자 결과를 향상하며 이해관계자 협력을 촉진하고 있죠. 다음으로 또 다른 의료 관련 비체인의 이점은 스마트 계약을 사용하여 공급망 효율성을 개선하는 것으로 스마트 계약은 효율성 증가, 인적 오류 감소 및 공급망 프로세스 간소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의약품이 환자를 보호하기 위해 온도에 민감한 경우 스마트 계약이 경고를 해줄 수 있습니다. 비체인은 환자에게 의료 데이터에 대한 제어권을 부여하는 것 외에도 의료 경험에 대한 제어권을 부여하여 환자 정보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유지합니다. 치료 계획과 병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이 외에도 비체인은 의료의 미래를 혁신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임상 테스트 및 연구 분야에서 비체인은 투명성과 데이터 무결성을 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연구 데이터와 결과를 저장하고 교환함으로써 연구원, 제약회사 및 규제기관이 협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비체인은 데이터 수집, 환자 안전 모니터링 및 임상시험 프로토콜 준수 영역에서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또한 임상시험 데이터의 추적성을 용이하게 하죠.
더불어 비체인은 다양한 의료기관에서 사용되는 사물 인터넷 장치를 성공적으로 통합할 수 있습니다. 센서 및 기타 장비를 블록체인에 통합하여 데이터 수집, 실시간 모니터링 및 분석이 가능하여 이를 통해 의사는 원격으로 환자를 모니터링하고 vital sign에 액세스하고 비정상적인 활동이 있을 경우 알림을 받을 수 있죠. 현재 이처럼 비체인은 의료산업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채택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는데, 이 같은 분야는 비체인밖에 할 수 없는 독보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향후 비체인이 꾸준하게 채택받고 길게 갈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이 드는 기분 좋은 호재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비체인은 획기적인 기능을 갖춘 새로운 모바일 지갑 UI를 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최근 개최된 Web3 Sustainability Masterclass에서 비월드의 제품 관리자인 비네싱은 비체인의 최신 모바일 지갑 UI를 공개했습니다. 싱은 사용자에게 보다 원활한 경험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애플리케이션의 기능을 강조했는데, 비월드는 비체인의 self custody 지갑 환경을 변화시켜 생태계를 위한 많은 강력한 새 기능과 업그레이드를 도입하여 여기에는 fiat on-off ramp, 기본 통합 표시, NFT 수집 브라우저 통합, 내장 웹 브라우저, 손쉬운 비체인 토큰을 위한 DEX 통합이 포함되죠. UI는 또한 보다 원활한 DApp 경험, 원장 호환성, 업그레이드된 노드 보상 DApp 및 교차체인 bridge를 허용하여 이 애플리케이션은 올해 3분기 내에 출시될 예정이며 비체인 토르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3분기에 이 같은 애플리케이션이 출시된다면 사용자의 편의성과 함께 일부 시세 상승도 따라올 것으로 기대되는 호재 소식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비체인 호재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처럼 비체인은 끊임없이 관련 분야에서 발전 중이고 일전 비체인 소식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코인베이스에도 상장 예정이 있습니다. 이 같은 호재들이 겹겹이 쌓여 분명히 상승 고점을 만들어낼 때가 올 것이니 투자자분들에게 유익 있게 지켜보시라는 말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비체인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